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설치가 되고 있는 그 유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벤이라는 벤사에서 만들어서 설치가 되는 제품인데요. LC7403S라는 유선 신용카드 단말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신용카드 단말기다 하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사용이 많이 되고 또 설치가 가장 많이 되는 그런 신용카드 단말기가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우리가 어디 식당에 가든지 상점에 가든지 해서 결제할 때 테이블에 올려져 있는 단말기의 대부분이 이런 유선 신용카드 단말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즘에는 이 최신형으로 가장 많이 설치되는 게 이 LC7403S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델은 굳이 자동차로 표현을 하자면은 그 현대자동차에도 이제 고급 모델은 제네시스라고 하잖아요. 예, 자동차에 보면은 제네시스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중저가의 어떤 그런 제품이 아니고 최상위 모델의 신용카드 단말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카드 단말기가 해야 되는 모든 기능을 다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고장도 나지가 않고. 그래서 저희가 그 업체의 사업장에 이 단말기를 설치해 드리면 저희가 마음이 편해요. 예, AS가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좋은 거고, 그 말은 사업장에서도 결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문제되는 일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선카드 단말기를 신청하시게 되면은요, 저희는 이런 중저가 브랜드가 아닌 최고가, 최상위 모델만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선 신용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시면은 LC7403S 이 모델을 적극 추천하니까 이 모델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델은 이렇게 본체하고요, 이렇게 사인패드가 같이 갑니다. 본체하고 사인패드가 같이 갑니다. 일체형이 아니에요. 일체형은 본체에다가 사인패드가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붙어 있죠. 요게 일체형이에요. 근데 이렇게 따로 가는 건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만약에 일체형이 단말기가 고장이 나잖아요. 통째로 다 바꿔야 됩니다. AS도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이 분리형은 어떻게 되죠? 본체가 고장나면 본체만 바꾸면 되고요. 사인패드가 고장나면 사인패드만 바꾸면 됩니다. AS가 용이하고 시간이 빨라진다는 거죠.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애플페이에 대해서 또 관심이 많으시죠. 사실 뭐 병원이나 뭐 아주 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카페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애플페이 수요는 거의 없다고 하는 게 <laughs> 맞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굉장히 극소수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수요가 있긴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사인패드 일반 단말기를 쓰다가 애플페이를 교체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요 사인패드만 요 애플페이가 가능한 단말기는 동일하고요. 요 패드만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한 요 사인 패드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어떤 사용하는데 어떤 그 효율이 좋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본체와 사인 패드가 분리되어 있는 단말기를 많이 쓰는 거고요. 나중에 이렇게 쓰다가 애플페이 수요가 많아졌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사인 패드만 애플페이가 결제가 가능한 멀티패드로 교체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이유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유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단말기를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말기 자체를 구입하시게 되면은요, 28만원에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2년 약정으로 하시면은 2년 약정으로 하시면 월 2만원이고요. 3년 약정으로 하시면 월 15,000원에 이 신용카드 단말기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